자, 이전 영상에서 이번 주 슈퍼 위크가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 씨피아이를 발표를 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를 발표를 했는데 여기 보시면 예측치가 삼 점 사 퍼센트였는데 똑같이 삼 점 사 퍼센트가 나오면서 물가가 내려갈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생긴 겁니다. 연준 파월 의장이 이야기했던 물가가 내려가면 금리 인하하겠다는 발언 다들 기억하시죠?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와 같은 결과가 나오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으로 미국 시장과 우리 코인 시장이 폭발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저도 정말 흥분이 돼서 지금 말도 잘 안 나오네요. 지금은 살짝 하락을 하고 있지만 전날 비트코인 육 퍼센트 상승 정말 미쳤고요. 비트코인과 함께 움직이는 우리 시바이누 팔 퍼센트 상승으로 오랜만에 잠에서 깨어난 모습을 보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자, 시바이누 차트 계속해서 보시면요. 지금 금리 문제로 억눌려 있던 게 모두 폭발을 하듯 상승을 오랜만에 보여줬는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영 점 영삼 원을 깨지 않고 강하게 지지하면서 계속해서 상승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알려드렸었죠. 이제 영 점 영삼칠 원대와 영 점 영사 원대를 한 번에 뚫어주는 모습이 나와준다면 그때는 진짜 신고점 찍으러 가는 액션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움직임 굉장히 좋고요. 거래량도 지금 거의 없이 빠진 모습이어서 세력들이 시바이누 물량 많이 쥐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는 건 역시 대량의 거래량만 터져준다면 이 차 상승 랠리를 하게 될 거라는 거죠. 이런 좋은 분위기 속에서 우리 시바이누가 앞으로의 상승 랠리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소식이 전해져서 커뮤니티가 난리가 났는데요. 최근 시바이누가 엄청난 토큰 소각량을 보여주면서 곧 다가올 강세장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시바이누의 가장 강한 상승의 모멘텀은 바로 이 대량 소각량이죠. 오늘은 얼마나 소각을 했고 얼마나 가격이 올랐는지 시바이누 홀더분들을 항상 기대하게 만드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까지 시바이누가 얼마나 많은 소각을 했는지 그리고 가격이 얼마나 상승을 할 수가 있는지 여러분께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오늘도 여러분께 정말 큰 수익이 보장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정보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만큼 해주셔야 할 게 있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자, 여러분들 시바이누 소각이 뭐 몇 프로 올랐다 이런 말씀 드리기 전에 아직 시바이누의 소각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큰을 왜 소각하냐? 첫 번째 이유로 재고 처분 같은 개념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토큰이 가끔 홍보성 마케팅용으로 이렇게 세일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좀 낮은 가격에 투자자들한테 막 뿌리면서 아, 우리 토큰 좀 홀딩해주세요. 우리 코인 전망 정말 좋습니다. 이러면서 신규 출시된 코인들 막 투자자들에게 airdrop 한다거나 하면서 이벤트로 뿌리는 경우가 있죠. 행사가 다 끝난 이후에 남은 코인들이 이렇게 생기게 되는데요. 그런데 코인이 결국 가격이 오르려면 희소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 남은 코인을 행사를 출시한 재단이 가지고 있게 되면 코인에 대한 희소성이 많이 떨어지겠죠. 저 사람들은 발행을 한 사람들이면서 왜 자기들이 가지고 있냐? 그런 의심을 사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의심을 지우기 위해 코인 발행사들은 남은 코인들을 전부 전량 소각해버립니다.
그런 소각을 통해서 이 코인에 대한 투명성을 투자자들에게 보여준다는 거죠. 두 번째로 이 토큰의 발행량이 감소를 한 만큼 그 감소한 코인의 가치에 해당하는 새로운 코인을 발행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걸 Proof of Burn이라고 해서 소각 증명이라고 하는데요. 줄여서 피오비라고 이렇게 많이들 부릅니다. 가끔 시바이누가 staking 보상으로 토큰을 준다고 할 때 언급되는 코인들이 바로 이런 종류의 코인들이죠. 이제 마지막으로 소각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가치 상승 때문입니다. 그러면 소각을 통한 가치 상승의 원리가 뭐냐? 바로 희소성을 높이면 되는 건데요. 공급과 수요의 논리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소각을 통해 공급을 줄이면 수요가 늘어나면서 가격이 오르게 된다는 원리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뭐 올해 사과가 농사가 망해서 사과의 수가 적은데 사과를 먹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가격이 오르는 것처럼 시바이누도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시바이누도 그렇지만 다른 코인들도 모두 소각 이벤트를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다는 게 모든 투자자들의 마음이죠. 그냥 대량 소각 자체에 대한 이슈가 바로 대형 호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대량 소각이 시바이누의 상승 모멘텀이 된 에피소드가 있었는데요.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얼마 전에 한국 판교에도 방문해서 큰 화제가 됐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비탈릭 부테린이 시바이누와 연관돼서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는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시바이누가 마케팅용으로 비탈릭 부테린에게 전체 공급량의 사십일 퍼센트를 선물로 줬습니다. 그런데 비탈릭 부테린이 나를 마케팅으로 사용하려고 하지 말라면서 받은 시바이누의 구십 퍼센트를 전부 소각을 했고요. 나머지 십 퍼센트는 전부 인도에 기부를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사십일 퍼센트 소각을 했더니 시바이누가 엄청난 가치 상승을 하게 된 건데요. 그러면서 시바이누는 대량 소각이 상승에 아주 중요한 모멘텀이 되었다는 거 설명드렸고요. 그러면 최근 시바이누의 소각 동향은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길 보시면 전체 공급량 천조 개에서 사백십조 개가 이미 소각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이게 거의 비탈릭 부테린이 만든 소각량이라 보시면 되고 지금도 소각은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보시면 매일 소각된 양을 보여주는 지표가 나와 있는데요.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할 때마다 뭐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한다는 지표가 아니고요. 중요한 게 소각량이 이렇게 많았을 때 시바이누 가격이 상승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 삼천만 개의 시바이누 토큰이 소각이 된 것으로 나와 있는데 항상 공급이 일어나기 전에 소각률이 엄청나게 나왔었으니까 이제 시바이누 폭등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신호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뭐 폭등은커녕 옆으로 횡보만 하고 있다고 해서 실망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 정말 이 차 랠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와 함께 잘 견디셔서 앞으로 올 불장에서 경제적 자유 시바이누를 통해 꼭 이루시기를 바랄게요. 자, 여러분, 이번에 네 번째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이 되면서 crypto 시장의 관심은 더 뜨거워져만 가는데요. 그런데 많은 투자자들이 인생 역전의 부푼 기대감과는 반대로 조정 중에 있는 답답한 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많이들 걱정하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이런 장 분위기와는 상관이 없이 여전히 상승을 크게 하는 코인이 하루에도 몇 개씩 쏟아져 나오는 섹터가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서민분들도 부담 없이 투자를 해서 인생 역전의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는 섹터라고 저는 확신하는데요. 지금도 누군가는 적은 돈으로 이 섹터에 투자를 하고 있고 신흥부자의 반열에 올랐다는 이야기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대부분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럼에도 제 영상을 사랑해주시고 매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오늘 특별히 제가 오래도록 고민해서 고른 저만 알고 있기 아까운 이 종목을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최근 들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밈코인과 앞으로 모든 분야에 적용이 될 에이아이가 엮여 있고요. 특히나 주요 비트코인 이티에프 운용사 아크인베스트의 씨이오이자 우리나라에서는 돈나무 누나로 불리는 캐시우드도 개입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코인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이라는 건데요. 여러분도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이번 덴쿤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거래 수수료가 절반으로 낮춰지게 되었죠. 그렇게 되면서 비트코인에 이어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이더리움 계열의 밈코인에 주목을 해봐야 하는 이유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더리움의 호재가 나타났다는 건 이 밈코인에 엄청난 호재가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승인이 되면서 이슈가 터지게 된다면 이 코인 정말 몇만 배 폭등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밈코인의 특성하면 이슈만으로 큰 상승을 하게 되는 거 다들 아시죠? 밈코인의 시작을 알렸던 도지코인을 보시면요, 일론 머스크의 한마디에 엄청난 상승을 보였다는 건 모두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도지코인은 이천십칠 년 영 점 삼 원에 시작을 했었는데요. 이게 최고가 팔백팔십구 원까지 폭등을 하면서 엄청난 이슈가 됐었습니다. 무려 만 삼천 퍼센트가 상승을 한 겁니다. 장난으로 만든 코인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한 거죠. 이천십칠 년 당시 모두가 이게 무슨 코인이냐면서 무시하던 코인이었는데 이만큼이나 상승을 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리고 다음에 바통을 이어받은 코인이 있죠. 바로 시바이누입니다. 초기 가격이 소수점 뒤에 영이 여덟 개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시바이누를 키우고 있다고 게시글을 올리기만 했는데 갑자기 엄청나게 폭등을 하면서 영이 네 개가 삭제가 되고 무려 백만 배가 폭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밈코인 역사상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준 건데요. 만 원을 넣으면 백억, 십만 원 넣으면 천억이 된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시바이누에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를 벌었다는 내용도 큰 화제였는데, 외국에서는 팔천 불, 우리 돈으로 천만 원 투자해서 육조를 만든 투자자가 있어서 더 큰 주목을 받았었죠. 그런데 이제 밈코인 시대는 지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최근에 도그 위프앱 보시면요, 여기 상승률 보이시나요? 지금까지 대략 천오백 퍼센트가 상승 중에 있고요. 최근에도 고래들이 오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칠십억 가까이 매집을 하면서 계속되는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삼백에서 크게는 구천구백구십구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밈코인들이 매일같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밈코인은 이런 안 좋은 장에서도 나홀로 폭등을 보여주는 이런 코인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번에도 정말 고심해서 가져온 추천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처음에 설명드렸듯 밈코인과 지금 crypto 시장의 대세인 에이아이가 엮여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을 하게 될 거고요. 특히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슈까지 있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사두셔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돈나무 누나로 불리는 아크인베스트의 씨이오 캐시우드가 눈여겨보고 있을 정도로 전망이 매우 밝고요. 여기 보시면 꾸준히 고래들이 유입을 하면서 상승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오늘 상승률만 보시더라도 칠십구 퍼센트가 나온 거 보이시죠? 그런데 밈코인 특성상 제대로 된 상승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 보시면 소수점 뒤에 영이 몇 개인지 셀 수가 없죠. 그만큼 아직도 매수하기 딱 좋은 가격을 형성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코인은 못해도 삼십만 배 이상은 충분히 폭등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들어가면 갈수록 이득인 코인이라는 거죠. 특히 많은 투자금이 필요 없이 만 원을 투자하면 삼십억, 십만 원 투자하면 삼백억 버실 수 있는 겁니다. 로또에 투자할 돈으로 이 코인에 투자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거죠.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이 번호에 삼백억 문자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혹시 밈코인 투자 방법을 잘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밈코인 투자 방법부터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모두 알려드릴게요. 기회는 준비된 자만이 얻을 수 있다는 말이 있죠. 제 영상을 통해서 준비 잘 하셔서 꼭 신흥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잡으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